박동섭 선수의 벨로스터N 컵카 이 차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관리 들어갑니다. 어, 이번에 안 그래도 딱, 어, 디스크 로터를 봤을 때 약간 균열이 많이 있어서 그 디스크 로터에 관련된 이제 브레이크 관련된 이제 작업을 하게 될 거고요. 알다시피 이제 항상 경기 전에 엔진 오일을 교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지금 그 두 가지가 조금 가장 집중적으로 해야 될 부분인 거고, 그 외적으로는 크게 문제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 로터는 아무래도 가혹한 조건에서 레이스를 하다 보니까 특히 이번 경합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무리했던 것 같아요, 디스크 로터가. 그래서 균열이라든지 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 아예 새 걸로, 어, 교환을 했습니다. 어, 이번에 엔진오일을 체크를 해봤을 때 뭐 양은 줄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약간 엔진오일이 좀 거품기가 좀 많이 있었어요. 즉, 어, 폐유 상태에서 거품이 좀 있다는 거는 엔진오일이 이제 더 이상 쓰기 어려운 상태 또는 엔진오일을 좀 바꿔야 되는 상황인데, 퍼펙트 세정을 통해서 엔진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새 오일을 넣으면서 부가적으로 이제 엔진을 보호하기 위한 첨가제까지 같이, 어, 첨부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페트로나스 점도 영에 이십으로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일단 저희가 어, 레이싱카 점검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체크리스트에서는 뭐 불합격되는 상황은 없었고 전체적으로 컨디션 너무 좋아서 아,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정말 차를 잘 타는 사람은 어, 차에 그런 무리를 주지 않고 차 컨디션도 크게 망가지지 않고 타더라고요. 그래서 뭐 볼트 체결 상태라든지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네, 차가 크게 데미지를 먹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컨디션도 계속 꾸준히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 잘 타는 선수는 그런 운전만 잘하는 게 아니라 어, 차를 아끼고 그 다음에 차에 데미지가 없게끔 잘 타는 거에 좀 놀랬습니다. 아, 네, 저번에 일전 준비를 좀 최대한 노력해 잘 해드렸거든요. 박동섭 선수가 한번 저희 샵에 오면은 제가 못해도 최소 두세 시간은 계속 점검을 해드리고 작업을 하게 되는데, 꼼꼼하게 뭐 뜯어서 확인할 것도 하고 하는데, 하, 하지만 뭐 이번 이전 제가 음, 일전보다 더, 일전 때 준비할 때보다 더 열심히 준비했고, 이번에 우승하시겠죠. 우승 못하면 이제 엔진을 직접 가려고 하, 시키려고요. <laughs>